뉴욕은 정말 많은 집이 강아지를 키워. 거의 오십 퍼센트의 뉴요커가 애완동물을 키운다고 하고 그중 이십칠 퍼센트가 강아지래. 근데 그렇게 강아지가 많으니 뭐가 같이 따라오냐? 바로 똥. 거짓말 좀 보태서 내가 동네 산책하면서 강아지 배설물을 안 본 날이 단 하루도 없을 정도야. 아침 출근하면서 똥 보고 아침 인사, 저녁 퇴근길에 아까 걔랑 다시 인사가 가능해. 물론 주인들이 배변 봉지를 들고 다니면서 잘 치우는 사람도 있지만 그만큼 없는 사람도 있으니 내가 똥 보고 아침 인사를 하는 거겠지. 그럼 이걸 결국 누가 치우냐고? 바로 빗물과 사람의 발이 밟고 가면서 치우지. 제일 어이없을 때는 아침에 도로 주차장에 주차했던 차가 나가고 난 뒤 그 아래 똥이 들어있는 네다섯 개의 배설 봉지를 발견할 때야. 아마 전날 밤 누군가 산책 후 집으로 들어가기 전 차 아래 버렸던 거겠지. 마지막으로 이게 자랑할 만한 일인지를 모르겠는데 미국 십 년 이상 살면서 나는 아직도 한 번도 안 밟아봤다는 점. 끝!